안녕하세요 여러분, 입시 큐레이터 윤윤구 인사드립니다. 이공이이 온라인 입설 지역별 고교 입시 대구편을 시작합니다. 고등학교를 선택한다라는 건 정말 쉽지 않은 도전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중학교 삼 학년 학부모님들은 <laughs> 마음이 여러 가지 이런저런 고민들 때문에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어디를 보내야 될까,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좀 많으시고 많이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역별 고교 입시 대구편에서 대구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진행을 하면서 우리가 어떤 고등학교에 어떤 방점을 찍을 것이냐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가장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고등학교는 크게 정기고등학교, 후기고등학교로 두 가지로 구분된다라고 하는 거, 정기, 후기 각각 한 번씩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간단할 것 같습니다. 정기고등학교는 어디에 해당되냐면 특수목적고등학교, 과학고, 예술고, 체육고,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는 조금 말이 좀 어렵게, 좀 길긴 한데 그냥 마이스터고라고 요즘에 많이 부르죠. 마이스터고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과학고, 예술고, 체육고, 마이스터고, 그 다음에 특성화 고등학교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쯤 되고요. 나머지 각종 학교, 소수의 학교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기고등학교에는 일반고, 자공고, 자율형 사립고, 그리고 특수목적고, 외고, 국제고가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나누어진다라는 사실을 좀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어, 학교 특성에 따라서 교육감 선발, 교육감이 선발하는 고등학교가 있고 학교장이 개별적으로 선발하는 고등학교들이 있다. 대부분이 그냥 학교장 선발 고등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계 고등학교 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정기고 후기고로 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 정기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기고는요, 학교장이 교육감의 승인을 받아서 정기고는 한 개의 고등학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에 불합격 환자는 특성화고에 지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마이스터고에서, 마이스터고를 지원해서 불합격한 학생들은 특성화 고등학교에 특별전형 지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특성화 고등학교에 어, 특별 전형에 떨어진 학생들은 특성화 고등학교 일반 전형을 모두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스터고를 지원하는 학생은 사실 세 번의 기회가 가는 거죠. 마이스터고 한 번, 그 다음에 특성화 고등학교 특별 전형, 특성화 고등학교 일반 전형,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있다라는 것 정리를 해 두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기고, 이제 정기고 나머지 학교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끝났으니까 후기고로 가면 특수목적고등학교, 대구외고, 대구국제고에 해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개성고, 대공고, 그리고 선지원 일반고, 다사고, 달서고, 대구중앙고, 포상고, 현풍고의 입학정형은 학교장이 실시합니다. 학교장 전형이죠. 그 다음에 달성군에 소재한 선지원 일반고는 입학전형 일 분을 지역 우선 전형으로 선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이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가부터 살펴봅니다. 후기고의 선지원 일반고부터 살펴봅니다. 선지원 일반고 한 개의 고등학교에 지원할 수 있고요.
추천 배정고 지원 및 선지원 일반고 재배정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먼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선지원 일반고에 합격하면 차순위, 추천 배당고 지원, 선지원 일반고의 재배정 지원의 지원은 무효가 된다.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어디든 하나의 고등학교 합격하면 나머지는 다 무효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하겠습니다. 선지원 일반고 어, 지역 우선 전형과 선, 선배정을 동시에 지원할 수가 없다. 선지원 일반고에서는 지역 우선 전형과 선배정을 동시에 지원할 수 없다라는 거고요. 선발 방법은 중학교 내신 성적 산출에 따라서 개인별 석차 백분위의 순위에 따라서 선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 배정고는 다음 이제 이렇게 추천 배정고는 어떻게 지원을 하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일 번 아이비 운영학교, 교과중심학교, 희망자에 한해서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건 해당 특채, 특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으로 일 단계 추천 배정합니다. 희망고등학교 두 개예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추천 배정, 희망고등학교 두 개고, 이렇게 해서 총 네 개 교에 대한 추첨을 하게 된다. 추천 배정고 일, 이 단계 지원에 앞서서 아이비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교, 아이비 운영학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전국에서 대구, 제주 가장 먼저 출발한 가장 대표적인 그렇죠? 선진화 고등학교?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어, 이천이십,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교학점제 이천이십팔 어, 선혼수령 수능에 대비하기 위해서 대안이 뭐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렇다면 아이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지역이 대구, 국, 저기 제주 이렇게 되거든요. 그 지역에서 국제 바칼로레아 아이비라고 하는 이제 제도를 도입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 소정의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 보니까 한번 지원을 본격적으로 고려해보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교과 중점 학교에 지원을 희망하는 자는 거주 제한 없이 해당 교과 운영 학교에 지원할 수, 일 개교에 지원할 수 있다라는 사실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비 운영학교 및 교과 중점 학교 현황을 살펴보니까 아이비 운영학교는 경북대 사대부고에서 지금 두 개의 학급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아이비 운영학교에서는, 아이비 운영하고 있는 학교에서도 서울대에 합격하는 학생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전국 이제 전체 고등학교를 살펴보면 아이비를 일찍 도입했던 학교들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런 학교들 보면 서울대에서 꾸준히 합격생을 내고 있다. 그리고 그 합격생 숫자가 조금 조금씩은 늘고 있다 라고 하는 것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교과 중점 학교, 과학 중점 학교, 음악 중점 학교, 미술 중점 학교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일 단계 지원에서 대구 전체 단일 학군에서 추천 배정고 중 두 개 교를 지원해 희망순으로 지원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지원자의 거주지에 속한 일반계 학군에서 추천 배정고 중에 서른 다른 학교를 희망순으로 지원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결국 일 단계에서는 대구시 전체를 하나의 학군으로 보고, 그죠? 추첨을, 아, 추첨을 지원할 수 있다. 추첨, 추첨 배정고 두 개교를 선택하는데 중복 불가. 그 다음에 이 단계로 가게 되면 이제 자기 지역 베이스로 추첨 고등학교 두 개를 선발할 수 있, 선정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일 학군이라고, 광역 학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단일 학군, 대구시 전체를 하나의 학군으로 보는 거예요. 광역학군. 다른 지역에서는, 대구 말고 다른 지역에서는 이걸 그냥 광역학군이라고 부르거든요. 광역학군, 대구시 전체를 하나의 단일 학군으로 보고 그 속에서 두 개. 그 다음에 일반 학군으로 일 학군, 이 학군으로 나누는데 일반 학군에 중구, 동구, 북구 이렇게 쭉 나오고요. 이 학군에 이렇게 나누어진다 라고 하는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비 운영학교 및 교과 중점 학교만 지원할 수 없고 아이비 운영학교 쭉쭉쭉 해서 지원, 이건 앞에서 얘기했던 거니까 보고요. 중학교 내신 성적 산출에 따라서 개인별 석차 백분위로 전체 모집 인원만큼 합격자를 선발한다. 이때 합격자는, 여기에 합격자는요, 고등학교에 합격했다 이게 아니라 배정에 합격했다라는, 배정, 배정을 하는 학생의 숫자에 합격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선발을 어떻게 할 거냐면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율을 보고 그 석차 백분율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에, 대구 고등학교에 배정해야 되는 인원이 백 명이라면 백 명만큼 합격자를 배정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추천 배정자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배정할 거냐? 지원 순위에 따라서 학교별 모집 인원의 오십 퍼센트 일 단계. 일 단계 뭐였어요? 대구. 대구 전체의 학군으로 자기가 원하는 학교 두 개 찍어. 찍는 건 좀 그렇고 선택해요. <laughs> 지망을 합니다. 그 지망한 학생들 중에서 오십 퍼센트를 추첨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가면 일 단계 추첨 배정되지 않은 학교 지원자 중에서 지원 순위별로 학교별로 모집 인원의 십 퍼센트를 추첨 배정하게 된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단계가 이제 문제죠. 삼 단계 지리정보를 배정하는데 어, 추천 배정고 배정에서 잔여 합격자 수가 과밀인 학구, 학군에서 비과밀 학군인 조정학교로 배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절학교에 따라서 우선 배정한다. 그러니까 지리정보를 활용해서 학교 근처에서 얼마나 머냐. 이건 어, 개별, 이게 이제 이렇게 어, 말하고 나면 우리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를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laughs> 우리 집에서 학교까지 이야기가 아니라 교육청에서 고등학교까지의 거리를 따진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리정보 배정, 조절 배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과밀학급이냐 비과밀학급이냐에 따라서 좀 조절해서 배정을 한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지리정보 배정인데 이 지리정보 배정은 어, 대상 학교군에서 학생의 거주지를, 거주지 주소를 기준으로 해서 또 통학 시간이라든지 일, 이 지원을 배정해서 지리정보 시스템에 의해서 무작위로 배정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을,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가까운 집이랑 가깝다고 배정되는 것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들, 여러 가지 고려 요소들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후기고등학교 전형에서 어, 선지원고등학교, 그 다음에 추천배정고까지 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로는 특수목적고등학교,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학교장 선발고등학교죠. 앞, 이거는 여기는 특수목적고는 학교장 선발고등학교고요. 앞부분에 있어서는 학교장, 선지원은 학교장 선발고등학교, 그 다음에 추천 배정은 어, 교육감 선발고등학교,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특수목적교는 어떻게 하냐면 어, 한 개교를 지원하고 추천 배정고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해당 학교, 해당 특수목적고라든지 자율형 사립고에 지원했는데 확정이 되면, 합격을 하면 추천 배정고에서는 어, 지원은 무효가 돼. 그래서 그 추천 배정고에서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 딱 붙어도 그건 무효. 왜? 특수목적고에 붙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추천 배정고와 동시에 지원하고자 하는 사람은 선지원 일반고, 추천 배정고의 아이비 운영학교와 교과 중점 및 일 단계 추천 배정에서는 지원이 불가능하고 이 단계 추천 배정 및 삼 단계 지리정보 배정에만 추첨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이게 이제 조금 문제가 되긴 했었으니까요. 자율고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한, 한 번 더 기회를 가지니까 지원할 때 아예 일 단계 배정에서는 얘들을 빼겠다라는 거예요. 너는 한 번 더, 한 번 자율고를 지원한 한 번의 기회를 가졌으니까 라는 전제를 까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위 자체는 똑같아. 똑같이 간다. 지원하는 횟수는 똑같이 나간다게 된다라는 이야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기주도학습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사교육 유발 요소는 반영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어, 외국어, 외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형이 끝나고 난 뒤에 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받거든요. 어, 사교육을 유발할 요소가 있다든지 아니면 교과 지식을 물었다든지 선행학습 여부를 물었다든지 이렇게 되면 설문조사에 다 <laughs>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빼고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선발하게 된다. 중학교 내신을 어떻게 산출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제 삼백 점 만점으로 보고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생활 성적 이십 퍼센트 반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이 학년 사십 퍼센트, 삼 학년 육십 퍼센트 학기별로 산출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생활 점수는, 생활 성적은 출결, 봉사, 창의적 체험활동, 행동 특성 성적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구광역시 고등학교 전형 일정을 살펴보면 어, 특수목적고 중에서 산업수요 맞춤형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시월 십팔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예술고등학교는 시월 이십오일, 특성화고등학교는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된다. 일정 확인하셔서 준비해야 될 내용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지원 일반계 고등학교, 추천배정고, 자율형 공립고까지는 전부 다 십이월 십삼일부터 출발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되고요. 자율형 사립고, 개성고등학교, 대건고등학교에 해당되는 자율형 사립학교는 일 단계가 십이월 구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전형이 배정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후기고등학교, 후기고등학교, 특수목적고등학교든지 아니면 자율형 사립고 같은 경우는 십이월 초에, 십이월과 함께 시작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역별 고교 입시 대구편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학부모, 모든 학생한테 고등학교 선택은 매우 중요한 기회이자 어, 어떤 변화의 계기가 될 겁니다. 이 기회와 계기를 잘 잡아서 어, 자기가 원하는 대학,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진학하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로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고등학교로 갔기 때문에 성공했다? 이런 건 잘 보기 어렵거든요. 어떤 고등학교로 가더라도 그 고등학교 안에서는 일 등급과 구 등급이 나누어진다라는 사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고등학교를 가느냐, 선택하느냐도 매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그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무엇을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뭐 강조드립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내가 지원했던 고등학교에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너무 좌절하거나 뭐 너무 슬퍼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지원하고 어, 진학하게 될 고등학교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한 번 더 고민하고 한 번 더 노력하는 그런 대구 지역 학생, 학부모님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